안녕하세요. 미국 주식하는 인간입니다. 오늘 미국장 한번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오늘 시장은 주말 동안 진행될 미중 협상을 앞두고 기관과 투자자들은 조심스러운 투자에 나서는 모습을 보여 3대 지수는 약보합으로 마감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이에 지금은 오늘부터 이틀간 스위스에서 열리는 미중 무역 협상을 주시하며 투자 방향을 잡고 있어 양측의 무역이 단절되면서 세계 경기 침체가 불가피한 상황에 증시는 어느 정도 협상을 할 수 있을지 주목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에 트럼프는 중국과의 무역 협상을 앞두고 관세를 80%로 조정하는 방안을 언급했고, 이에 협상을 맡은 스콧 베센트 재무장관의 모든 것이 달렸다 밝혔는데요. 하지만 이는 현재 중국에 대한 145%의 관세에서 다소 완화된 것이지만 회담을 시작하기 위해 어디까지 올라갈지 예상했던 것보다 여전히 높은 수준이라 미국은 트럼프가 중국 관세율을 50%대로 인하하는 협상안을 검토 중이라 예상을 했기에 트럼프는 지금 관세율을 대폭 낮출 것이라는 선을 긋고 80%가 적당하다고 밝혀 지금은 협상에서 쉽게 양보하지 않겠다는 메시지를 던진 것이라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이에 우리는 주말 사이 관세율이 시장이 원하는 만큼 내려가지 않는다면 잠시 랠리를 보였던 증시는 다시 위축될 수도 있다 생각이 드는데요. 이에 개인적인 생각은 주말 협상에서 미중 갈등이 갑자기 해결되지는 않을 것이라 보여 지금은 갈등 해결보다는 일종의 아이스 브레이킹 차원이 될 가능성이 높아 트럼프는 시진핑과도 통화를 할 수 있다 밝혔지만 주말 사이 미중 무역 긴장이 빠르게 해결될 것이라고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 이에 나스닥은 이날 보합으로 마감하며 17,928을 유지했고, 사실 지금 증시가 주목을 하는 것은 주말 동안 열릴 중국과의 협상이라 그동안 영국은 가장 골치 아픈 상대가 아니었기에 공급망 혼란이 이미 경제 전반에 영향을 미치기 시작한 상황에서 주말 동안 중국과의 협상이 순조롭게 시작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할 수 있는데요. 이에 트럼프는 협의가 잘 되면 중국에 대한 관세를 더 낮출 수 있다 밝혔고, 그러면서 중국과의 매우 좋은 주말을 보내리라 생각한다며 이번 협상으로 미국과 중국은 굉장히 실질적인 합의가 이뤄질 것이라 밝혔습니다. 한편 지금 미국 경제는 관세 여파가 아직 크게 나타나고 있진 않은 것으로 보여 파월 의장은 5월 FOMC 기자회견에서 기다리겠다는 말을 22번이나 썼고, 지난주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역시 22만 8천 건으로 한 주 전보다 1만 3천 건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기에 여전히 경기 침체를 우려할 수준인 30만 건과는 차이가 굉장히 크다고 할 수 있어 이러한 실업급여 청구는 여전히 노동시장이 건강해서 페드가 금리를 내릴 이유가 없다는 것을 시사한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날 장중 매물이 나온 이유는 주말 사이에 중국과의 협상에서 뭔가 결과가 나오지 않으면 무역 합의에 대한 기대가 식을 수가 있어 이에 주말 협상은 돌파구라기보단 외교적 시작점처럼 느껴져 앞으로 길고 지루한 협상 시즌은 계속 이어질 예정이라 이는 위험자산의 상승 잠재력을 다소 제한할 수 있다 생각이 듭니다. 반면 테슬라는 이날 4.7%나 상승해 단번에 298달러까지 올라왔고 지난달 20일 1분기 실적 발표 이후 머스크는 트럼프 행정부 내 정부의 효율부 업무를 줄이고 테슬라 경영에 집중하겠다고 밝혀 이날까지 3주째 올라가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에 이날 테슬라가 상승을 하게 된 주요 배경은 테슬라의 전 엔지니어 프랭크 야사르가 로보택시에 대해 쓴 글이 기관과 투자자들 사이에 공유되면서 낙관론을 키웠기 때문으로 테슬라는 장중한데 7% 이상도 올라 단번에 300달러를 돌파하는 모습까지 보여줘 지금 테슬라는 로보택시의 기대감이 점점 더 높아지고 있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에 개인적인 생각은 이러한 흐름은 다가오는 6월 로보택시 서비스가 출시하기 전까진 이어질 수도 있어 만약 테슬라가 다음주 저항선인 300달러를 다시 돌파하게 된다면 그 이후 테슬라 주가는 좋은 흐름세를 이어갈 가능성이 높다 생각이 드는데요. 하지만 만약 테슬라의 로보택시 사업이 실망스러운 결과를 낸다면 다시 주가는 반대 방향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에 차량 공유업체 리프트는 이날 28%가 넘게 폭등을 하면서 주가는 단번에 16달러까지 올라왔고 리프트는 기대 이상의 분기 실적과 자사주 매입 계획을 5억 달러에서 7억 5천만 달러로 확대했다는 것이 주가 폭등으로 이어져 지금 증시의 단기 테마는 차량 공유업체로 넘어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에 엔비디아는 중국용 칩을 새로 만들 것이라고도 밝혔음에도 주가는 소폭 하락해 116달러까지 내려왔고 이날 엔비디아는 미국 정부의 대중 반도체 수출 제한에 대응하기 위해 중국 전용인 H20 반도체의 새로운 버전을 출시할 계획이라 밝혔지만 그러나 이는 임시 방편이지 근본적인 해결책이 되지 못할 것이라는 우려로 주가는 다시 흔들리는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이에 엔비디아는 최근 수출 통제가 해제된다는 소식에 다시 상승세를 타며 올라오는 모습을 보였지만 지금은 이게 전부라 이틀 동안 4% 가까이 오르는 데 그쳐 이날은 다시 약세로 방향을 틀었고 엔비디아가 호재에 크게 반응하지 못하고 외려 약세로 돌아선 것은 아무래도 중국 시장에서 엔비디아의 칩 경쟁력이 크게 약화되고 있기 때문이라 할 수 있는데요. 이에 지금 중국 토종 업체들은 이미 엔비디아 야성에 도전을 하고 있고 중국 화웨이는 H100 반도체보다 더 강력할 것으로 기대를 모으는 어센드 910D 반도체 시험에 들어갔기에 엔비디아는 다시 주가가 상승을 하기 위해선 다가오는 5월 28일 1분기 실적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한편 캐나다의 양자 컴퓨팅 기업인 디웨이브는 이날도 6%나 올라 단번에 11달러까지 올라왔고 디웨이브는 최근 1분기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 509% 급등한 1,500만 달러에 달했다고 밝혀 주당 손실 역시 0.02달러에 불과해 이는 시장 예상치 0.06달러를 크게 웃도는 모습까지 보여줬는데요.
이에 디웨이브는 5일 동안 무려 43%나 급등 중이며 시가총액도 300억 달러에 달해 지난해 10월 1달러에 불과했던 주가는 반년이 지난 지금 10배나 급등을 하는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에 개인적인 생각은 이러한 주식이 매출을 넘어 주당 손실까지 플러스로 전환을 하게 된다면 그 다음 주가의 방향성은 어마어마해질 것이라 생각이 드는데요. 이에 아이온큐 역시 최근 좋은 흐름세를 보여 31달러까지 올라왔고 아이온큐는 올해 1월 54달러라는 고점을 찍은 이후 크게 내려가는 모습을 나타냈지만 이내 반등을 하면서 현재 주가까지 올라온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어 인공지능 기반 데이터 분석 소프트웨어 업체인 팔란티어는 이날 1.55% 하락해 119달러로 마감했지만 시가총액은 2,068억 달러로 불어나 미국 소프트웨어 기업 세일즈포스를 제치고 기술기업 시총 순위 10위에 오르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이에 팔란티어는 지난 1년간 5배 이상 폭등해 올해 들어서는 58% 급등하며 S&P 500 기업 중 가장 수익률이 높아 지금 다른 기술주들은 관세 전쟁으로 인한 불확실성과 경기 침체 우려에 고전을 하곤 있지만 팔란티어의 주가는 홀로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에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팔란티어는 소프트웨어 업계에서 경쟁자를 찾아볼 수 없는 기업으로 관세에도 영향이 없어 앞으로 이러한 주식을 꾸준히 모아가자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어 의료기기 업체인 인슐렛은 1분기 실적이 시장 예상치를 모두 상회하며 19% 이상 급등했고 인슐렛은 5억 6,900만 달러의 매출과 주당 1.02달러의 조정 순이익을 기록해 시장의 예상치를 모두 웃도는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반면 여행 예약 플랫폼 익스피디아는 예상보다 부진한 매출 실적을 기록하며 7% 하락했고 어펌 역시 4분기 매출이 8억 1,500만 달러에서 8억 4,500만 달러의 사이가 된다고 밝힌 뒤 주가는 13%나 급락을 하는 모습을 나타냈는데요. 이어 스포츠 베팅 회사인 드래프트킹스는 예상보다 적은 1분기 손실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2% 이상 상승했고 샐러드 체인 업체인 스위트그린은 연간 전망치를 하향 조정한 이후 17% 이상 급락을 하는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반면 마이크로칩 테크놀로지는 예상을 뛰어넘는 1분기 실적 발표 이후 10% 이상 상승했고 디지털 마케팅 기업인 트레이드 데스크는 1분기 매출과 순이익이 시장 예상치를 상회하면서 주가는 무려 21%나 급등을 하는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오늘도 8분이 넘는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